안녕하세요. 청소대장입니다. 오늘은 연향동 오네뜨 우리 지인 어, 입주를 맞이해서 그래야지 잘하지, 여자분들은 밖에서 돈 버시고 어, 남편은 청소하시고 그러면은 올 어, 가정의 건강과 또는 이, 어, 또 어, 건강해야지 돈도 잘 버는 거 아닙니까?
청소는 남자가 해야 됩니다.
제가 난간대 청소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, 또는 창틀을 청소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청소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물론 수세미하고 어, 가까이 있는 뭐 퐁퐁 중성세제로 어, 닦아도 됩니다. 그러나 저희들은 청소대장은 청소 전문업체로서 스팀 청소로서 저희들은 청소를 합니다. 왜냐하면 세척이 잘 되고 살균이 잘 되기 때문에 내 집처럼 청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우리 가자.